안전진단 통과하면 뭐 바로 뭐가 바뀔 줄 안다는, <laughs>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 <laughs> 앞으로 갈 길이
아이고, 십 년을 해도 못해요.
요새 이제 재건축해서 입주를 시작하는 곳들도 조금 어려운 상황이잖아요.
자, 서울에서 저렴하게 유찰된 아파트들이 많아서 서울 아파트 투어 진행 중입니다. 이번에는 노원구로 한번 가볼게요. 노원구는 이렇게 광운대역부터 해서 수락산 바로 밑에까지 도봉산역까지 이렇게 위아래로 길쭉하게 이어져 있는데요. 우측으로는 남양주가 위치를 하고 있어요. 아래쪽으로는 중랑구, 좌측으로 도봉구와 강북구, 성북구가 나란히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노원구에서는 이 두 개의 지하철이 크게 이어져 있는데요. 동북선이 개통이 되면 교통 상황이 더 좋아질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특히 노원구에는 여러 가지 개발 호재들이 굉장히 많아요. 재건축, 재건축, 재개발. 이게 좀 노후한 지역이고 개발이 필요한 지역이라서 개발 호재들이 계속 꾸준하게 있고요. 우리가 보는 물건, 상계동 주공아파트 이 물건도 개발이 아마 곧 이어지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 물건입니다. 자, 노원구 한동안 많이 올라서 평당 가격이 하계동 같은 경우 삼천백만 원까지 됐는데 떨어져서 지금 이천육백만 원이에요. 이 년 전 가격으로 좀 회귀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대장 아파트는요, 청구 삼 차 아파트 평당 가격 사천이백이에요. 상계동 주공 칠 단지가 평당 삼천칠백입니다. 서울에서 평당 가격이 이십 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전세가가 매가의 절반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 거래는 뭐 여전히 없고요. 공급이 이천이십오 년도에 예정이 되어 있네요. 이천삼백 세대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아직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 이 개발 건들은 시간이 좀 많이 남았습니다. 서울에서 자그마치 인구수가 사 위를 차지하고 있어요. 한동안 오십삼만이었는데 어, 굉장히 많이 빠져서 지금 현재 오십만의 인구가 되었네요. 자그마치 삼만이라는 인구가 빠졌는데요. 그 자리는 줄지 않았는데 인구수가 꽤 많이 빠졌습니다. 다들 어디로 갔을까요? 이사를 온 곳은 의정부에서 이사를 왔는데요. 이사를 간 곳은 도봉구, 중랑구 이렇게 이사를 갔군요. 아마 지난 몇 년 동안 이 지역의 아파트 가격이 너무 올라서 다른 지역으로, 조금 더 저렴한 지역으로 이사를 가지 않았을까 싶기는 한데요. 우리가 관심 있는 물건은 상계동에 있는 상계주공 구 단지입니다. 상계동에는 이 상계주공 아파트들이 일 단지, 이 단지, 삼 단지 이렇게 계속 쭉 이어져 있고, 재건축이 차례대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서울시에서 개발 의지가 확실히 있다는 것은 이쪽 상계동 쪽에는 호재가 될 수 있겠네요. 우리가 관심 있는 물건 상계주공 구 단지로 가기 전에 먼저 물건 한번 살펴보고 갈게요. 자, 이 물건 이천이십이 타경이고요. 상계주공 구 단지 오 층에 있는 물건이에요. 밖에서 샤시 상태 볼 수 있어요. 오 층 정도면 감정가 육억 삼천에서 일 회 유찰을 했는데요. 조금 더 유찰이 될 것 같네요. 임차 내역 없습니다. 그러면은 임차인이 아니라 소유주가 살고 있다라는 거고요. 권리상의 문제 없이 깨끗한 물건입니다. 감정가에서 일 회 유찰된 상태라 최저가가 팔십 퍼센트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나와 있는 매물과 비교해서 그리 저렴하다고 느껴지지 않는 상태예요. 이럴 경우에는 한 번 더 유찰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현장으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가 바로 노원 상계 구단지.
구단지.
재건축을 앞두고 있기에는
페인트 새로 해서 깨끗하네.
어, 그치.
근데 되게 오래되긴 했잖아. 어.
복도형 아파트야.
음, 그래서 여기 상계동 쪽에 재건축하는 아파트가 많은데 얼마 전에도 안전진단 뭐 일, 이 단지하고 뭐 어디 통과했다고 이제 통과가 안 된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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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직 구단지는? 음, 순차적으로 하는 거니까.
그래서
안전진단 통과하면 뭐 바로 뭐가 바뀔 줄 안다는, <laughs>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 <laughs> 앞으로 갈 길이.
아이고, 십 년을 해도 못해요. 안전진단 하면은 이제 추진위 만들어서 조합 설립 준비해야 되고, 조합 설립 준비하고, 그 다음에 조합이 설립이 되면은 그 다음에 또 해야 할 일이 십 년이 남았지.
음. 그것도 이제 잘 합의가 돼서 조합원끼리 우리 다 같이 한마음 한뜻으로 갑시다.
<laughs> 그쵸. 싸우지 않고.
그래야 되는데 비상대책위원회 맨날 나오고 <laughs> 소송 걸고 그래서 오래 걸리는 거죠.
응, 응. 그리고 단지가 크면은 그런 말을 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좀 더 오래 걸리고, 재건축이 길이 결코 쉽지는 않은데 그래도 호재가 없는 것보다는 <laughs> 호재가 있는 게 좋긴 하죠.
응. 그치. 응. 어. 그래도 여러 가지 면에서 가치 상승을 기대할 수 있으니까. 요새 이제 재건축해서 입주를 시작하는 곳들도 조금 어려운 상황이잖아요. 이런 시장이 맨날 있는 건 아니거든. 보통은 재건축하면 돈 된다라는 생각들을 좀 많이 가지고 있고, 실제로 그렇기도 했고, 지금같이 특이한 상황만 아니란 말이죠.
이 물건은 십사 평이에요. 실평수가 굉장히 작은데 감정은 십사 평 치고 좀 비싸요.
음.
육억 삼천.
육억 삼천이면은 요새 팔사 제곱도 살 수도 있는데. <laughs>
그리고 지금 한 번 유찰됐어요.
음.
오억 몇백으로 유찰이 한 번 됐는데 지금으로는 아마 아무도 입찰하진 않을 것 같아요.
음. 좀 높다, 지금은.
한 두 번은 유찰이 돼야지 한번 쳐다나 볼 수 있는 그런 <laughs> 시기니까 근처에 온 김에 어떤가 해서 와봤는데 십 년 이상 살기에는 관리가 잘 된 것 같네.
음. 실거주로 있다가 몸테크 좀 하고, 물론 이제 저렴한 가격이어야 되겠지.
<laughs> 음.
한 번 더 유찰돼서 사억대 후반? <laughs> 그럼 너무 좋겠다.
그럼, 와, 그럼 진짜 좋지.
<laughs> 그럼 너무 좋.
사- 요즘은 싱글들도 많으니까 혼자 살면서 좀 리모델링 해서 갖고 있다가 나중에 좋은 집 들어가고 이렇게 투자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다.
응, 응, 응. 그치. 혼자 살기엔 너무 괜찮은 것 같아.
어, 여기 인프라도 잘 돼 있잖아.
너무 클 필요도 없잖아, 어차피. 음, 여러 가지 면에서 굉장히 장점이 많은 상계 주공 아파트고, 어, 경매로.
응. 경매로 하면은 정말 장점이 극대화되는.
어. 그만큼 저렴하게 취득하게 되면 나중에 재건축이 정말 제대로 이루어졌을 때 그야말로 큰 이득을 볼 수도 있겠다. 이제 얘가 사이즈가 작으니까 가족이 있는 사람들은 몸테크가 힘들겠어. 요새 그렇게 비혼이 많더라고. 굳이 뭐 힘들게 결혼을 해야 되나? 애들도 막 그런 얘기를 하는, 비혼이고 어디 기댈 데도 없고 가족도 없고 혼자 있는데 내 주거비가 더 든다.
음,
그리고 의료비까지 든다. 그러면 감당 못하는 거니까. 그래서 비혼일수록 내 집은 있긴 있어야 될 것 같아.
음.
근데 뭐 넓으면 좋겠지만,
요거 제 몸테크 하기에 괜찮네.
음, 어, 직접 들어와서 사시면서 저렴하게 대출 한 칠십 퍼센트가 나오잖아?
무주택,
무주택자이신 분들은, 그러니까 내 돈이 뭐 일억 얼마 정도 있으시다면 내 집 마련하기에 정말 좋은 타이밍이 아닐까.
음, 맞.
어, 다만 근데 가격이 아직 좀 비싸니까 한 번 더 유찰이 된 후에 도전을 하시면 좋겠다.
어, 어, 근데 너무 안타까운 건 무주택자들은 이런 시장에서 절대 안 사잖아.
응. 더 떨어질 걸 기대한다니까?
<laughs> 그게 너무 안타까워.
사실 이 물건이 얼마까지 떨어져야 돼?
그러니까 이 정도 떨어지면 많이 떨어진 거니 이 차 떨어지면은 그때는 정말 용기를 갖고 시도했으면 좋겠어.
많이 떨어진 거죠. 어, 어. 지금은 거의 한 이 년 전 가격으로 회귀했다? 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게 막 십 년 전 가격으로 갈 수는 없어요.
그럼 물가 상승률도 있고 인건비랑 <laughs> 짜장면 값이 돌아갈 일은 없잖아.
짜장면 값이 돌아가야 돼. <laughs> 밀가루 값도 올랐는데 <laughs> 그럴 수가 없지.
어, 나이가 젊어지던가.
아, 나이 젊어지고 싶다.
어? 그럴 순 없잖아.
<laughs>
그거랑 똑같은 거야. 정말 십 년 전 가격으로 돌아간다는 거는.
그렇지. 이 년 전 가격으로 회귀했으니까 아, 이 정도면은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지금 경매 법정에 계속 오고 계세요.
구백십오 동 오백십삼 호.
음, 구백십오 도.
기억자 많네, 언니야.
기역자.
어.
재건축 안전진단 비용 지원. 이거 아까 그 서명운동 하는 거네.
어.
사실 텐트지?
어, 커튼 진지.
어.
해 잘 든다.
아, 여기가 포레나 노원 새 건물이다.
상계 주공 팔 단지?
팔 단지가 재건축한 거고, 상계 주공 중에서는 가장 먼저 재건축이 완료된 아파트야.
음,
여기 옛날 아파트랑 나란히 있으니까 확실히 때깔이 다르긴 하네요.
반짝반짝하네.
지금 오 단지가 자이가 들어온다고 어, 결정이 됐나 봐.
음.
나머지 것들은 지금 안전진단으로 아직 진행 중인 거고.
음, 얼마 전에 안전진단 몇 개 받은 거 있고.
그,
여기가 매물이 없었다며, 그동안은.
그치. 여기가 매물이 거의 뭐 한두 개 나올까 말까 할 정도였는데, 어, 요새 노도강이 엄청 가격이 떨어졌잖아. 그러면서 매물이 나와도 거래가 잘 안 되고 있는 상황이야.
너무 비싸긴 하더라.
어.
삼십 평대가 십이억.
어, 뭐 이십오 평대가 구억대. 사실 그 정도면 입지 더 좋은 건 또 지금은 굉장히 많이 <laughs> 저렴해졌기 때문에 그 정도 가격으로는 거래가 성사되기는 힘들 것 같아.
새 아파트라서 좋긴 좋다.
응. 워낙에 이제 인프라가 잘 만들어져 있는 곳에 재건축이 되는 거잖아. 앞으로 좀 기대해 볼 만한 것 같아. 다만 저렴하게 취득을 해야 된다.